1할 9푼 7리의 타율로 팀의 1번 타자로 나서서 47개의 홈런을 때려낸 선수가 있습니다. 타율보다 홈런의 진심인 카일 슈와버입니다. 1할 타자라면 규정 타석을 채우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슈와버는 지난해 2할 1푼 8리를 기록하고도 155경기에 출전했고 올해는 160경기에 나섰습니다. 그것도 대부분 1번 타자로 말이죠. 그렇다면 발이 빠른가? 도루 시도는 두 번 있었는데 그마저도 실패였습니다. 타율보다 sabermetrics 지표를 중점에 두더라도 1할 때 타자를 라인업에 기용하기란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필리스가 하위권 팀이었을까? 이 팀은 아쉽게 월드시리즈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정규 시즌에서 90승을 거둔 강팀입니다. 이렇게 슈와버의 성적은 상식을 넘어선 것입니다. 아주 예외적인 케이스죠. 지난해 46홈런으로 홈런왕에 올랐음에도 삼진을 무려 200개를 기록했는데요. 그런 와중에 86개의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올해도 47개의 홈런을 때려내면서 215개의 삼진을 당했는데 반면 126개의 볼넷을 얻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슈와버는 선구안과 파워에 모든 것을 쏟아부은 독특한 타자로 그의 성적은 신기한 수준입니다. 사실 슈와버는 시카고 컵스가 애지중지 아끼던 유망주였습니다. 뉴욕 양키스가 채프먼을 트레이드할 때 슈와버를 요구했지만 거절할 정도로 아꼈습니다. 2017년과 2019년 30홈런 이상을 때려냈지만 처참했던 수비 능력과 콘택트의 문제를 보여서 결국 논텐더로 방출됐습니다. 야구를 인생과 자주 비교하는데요. 인생도 야구도 대부분 걱정과 고통으로 가득합니다. 세상에는 야구를 잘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고 아무리 노력해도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기 쉽지 않죠. 노력보다 포기가 더 쉬워 보이는데 방출을 당하고도 더 열심히 해야 할 이유가 있는가? 12가지 인생의 법칙은 이런 의문에 답해주는 책입니다. 야구를 계속하는 의미를 잃어가는 이에게, 허무함에 의지를 빼앗긴 이에게 깊고도 현실적인 조언을 건넵니다. 이 책의 저자 조던 피터슨은 바닷가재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바닷가재는 3억 년이 넘는 시간을 지구에 살아왔는데요. 이들이 계급사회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싸움에서 패배한 바닷가재는 더 싸우려 들지 않습니다. 자신감을 완전히 잃어버립니다. 이 승자와 패자의 차이를 신경 전달 물질에서 찾았습니다. 승자는 세로토닌의 수치가 높아지면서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반면 패자는 세로토닌의 수치가 낮고 옥토파민의 수치가 높아지면서 위축됩니다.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동료들이 업신여기면 뇌가 이를 파악해 세로토닌 분비를 줄입니다. 약자처럼 행동하게 만들죠. 그렇기에 책 첫 번째 원칙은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고 말합니다. 싸움에서 패한 바닷가재처럼 축 늘어진 자세를 보이면 안 됩니다. 패배자의 자세를 하고 있으면 동료들도 당신을 패배자로 취급할 것입니다. 반대로 당당한 자세를 취하고 있으면 당신을 다르게 보고 그에 맞는 대우를 할 것입니다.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세부터 반듯하게 바로 잡아야 한다고요. 슈와버는 자신의 낮은 타율과 삼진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죠. 위축되지도 않았어요. 부족함보다 강점의 힘을 더 썼습니다. 패배자의 자세가 아닌 반듯한 승자의 자세를 취한 것이죠. 그렇게 방출된 슈와버는 워싱턴과 보스턴을 거쳐 필리스가 주목합니다. 내셔널리그에서도 지명타자 제도가 도입되면서 이러한 슈와버의 가치를 알아본 것입니다. 필리스는 슈와버에게 4년 7,900만 달러의 계약을 안기며 기대를 겁니다. 필리스의 기대에 걸맞게 슈와버는 당장 결과를 가져오는 결정적 공격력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상황에서 팀의 승리를 안겨주는 능력이 발전한 것입니다. 특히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왼손 타자 통산 최다 홈런 신기록을 작성하면서 상대팀에게 맞으면 넘어간다는 공포심을 주었습니다. 이런 슈와버의 홈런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슈와버는 타석에서 수건을 쥐어짜듯 양손을 움직입니다. 배트를 쥐는 힘이 뛰어난 타자죠. 이 악력이 클수록 비거리는 늘어납니다. 파워 몰빵형 스타일로 그렇다고 누구에게나 좋은 습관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슈와버는 철저하게 공의 밑동을 노리는 타자입니다. 자신의 힘을 잘 알고 있고 그야말로 스치면 넘어가는 걸 알고 있어서 그런 타격을 하는 거죠. 아마추어 시절부터 이미 수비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은 슈와버가 필리스로부터 지명받게 해준 원동력이 바로 파워 때문인데요. 슈와버는 자신만의 존을 설정하죠. 그리고 신중하게 공의 밑동을 판별해 그 부분을 확실히 쳐내는 타입입니다. 이 공도 비교적 낮은 코스인데요. 그럼에도 공의 아랫부분을 노려서 공을 띄우고 넘겨버리는 것입니다. 옆에서 본 타격 자세인데요. 마치 배트를 눕혀서 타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배트의 원심력을 이용한 타격 스타일입니다. 누워있던 배트를 세우면서 힘을 일으키고 있죠. 이 모습을 보고 슈와버가 선풍기를 붕붕 돌리는 스윙을 한다고 하는데요. 슈와버가 아무렇게나 방망이를 돌리는 것 같지만 힘을 모으고 쓰는 기술이 엄청난 선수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46개로 홈런왕에 올랐고 올해는 홈런을 47개나 때려낸 것이죠. 준비하면서 배트는 가슴 높이이지만 워낙 힘이 좋아서 굳이 그립을 올리지 않아도 충분히 넘기는 거고요. 또 낮았던 그립 위치는 배트를 돌리면서 다시 높아지는 걸 알 수 있죠. 슈와버가 시카고 시절보다 좋아진 것은 다리가 옆으로 밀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도 약간은 움직임이 있지만 시카고 시절만큼은 아닙니다. 옆으로 밀리는 걸 잡아주면 당장 선구안이 좋아집니다. 올해 순출루율도 상당히 높은 편으로 126개의 볼넷을 얻은 것만 보더라도 하체 교정 덕을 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 슈와버의 장점은 장타력입니다. 낮은 타율과 처참한 수비력, 빠르지 않는 발에도 그는 메이저리그에서 1번 타자로 살아남았습니다. 선수는 스스로 자신을 혐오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단점과 부족함을 필요 이상 부각하고 자신의 가치를 의심합니다. 그래서 조던 피터슨은 자신을 도와줘야 할 사람처럼 대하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정하고 그곳을 향해 걸으라고 합니다. 쉬운 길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나아지는 삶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극복하지 못할 단점과 고통은 없습니다. 그리고 슈와버처럼 홈런과 선구안에 집중하는 겁니다. 장점을 극대화하면서 조던 피터슨의 말대로 승리를 거둔 바닷가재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당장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자세만 바로 해도 세로토닌으로 자신감이 생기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옛날 야구 해설가의 세로토닌은 여러분의 구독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